네, 국박송의 큐티뿌티 밤하늘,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들 말씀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사야 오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해 나가실 텐데요. 먼저 우리 기도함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말씀의 깨달음을 놓고 우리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마무리하고 어, 내일을 또 말씀으로 열어가고자 소망하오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그 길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사야 오 장 십팔 절 삼십 절 말씀, 우리 말씀을 읽어 나가실 텐데요. 어, 여러분들 말씀을 읽으실 때 단어 하나하나 어, 생각하면서 우리 집중하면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허걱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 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바퀴는 회오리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에, 읽어나가는 가운데 저는 스스로 한번 이렇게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해보았는데요. 교만은 화를 부른다 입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묵상해 나가면서 제목을 나름대로 정해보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묵상한 내용을 한 문장으로 간략하게 정리한 것이 이 제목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이 두고두고 생각하고 묵상하며 하루를 보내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먼저 우리 구조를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첫 번째 단락인데요. 화를 부르는 사람들이고요. 두 번째 단락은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먼저 보면은 첫 번째 단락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라고 했는데요. 이 이십사 절까지에서 반복되는 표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말씀을 읽으시면서 발견하셨습니까? 어떤 표현들이 반복되는 거를 어, 어, 보셨나요? 화 있을진저죠. 그러니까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몇 번 나올까요? 네, 총 네 번 나옵니다. 십팔 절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절에 등장하죠. 우리가 흔히 매를 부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를 향해서 보통 하는 말인데 이 잘못된 행동, 말을 할 때 이런 표현을 이제 사용을 하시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화 있을진저는 화를 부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죄악된 행동과 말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화를 불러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가리켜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였기에 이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화를 불러왔는지는 뒤에 내용 살펴보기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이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었죠. 그러니까 앞에 단락에서 화를 불러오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산 것이죠. 교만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하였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이죠. 교만한 자들에 대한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 단락에서 교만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분명 사랑의 하나님이심이, 하나님 맞지만 어, 죄에 대해서는 공의의 칼을 빼드시는 분임을 우리는 두 번째 단락 내용을 살펴보는 가운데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다시 첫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서요. 화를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들은 교만한 사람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 오늘 보여지는 말씀 가운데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화 있을진저 등장하는 구절이 십팔 절 말씀이죠. 십팔 절 첫 부분을 보면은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레를 끄는 것에 비유해서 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는 자들, 교만한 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레를 끄는 그 줄 자체가 거짓으로 만들어졌고 그 수레에 담겨있는 짐 또한 죄악의 짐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어, 죄악투성이, 거짓투성이의 모습을 이 수레 끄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만한 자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일을 보여달라라고 말을 해요. 거만한 말을 하죠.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라고, 이게 선지자를 향해서 도발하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분명히 과거에 말씀하셨는데 진짜로 그 심판이 일어날 것인지 어디 한번 보여봐라, 보여달라 라는 어처구니 없는 요청을 선지자를 통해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만이 극에 달한 것이에요. 두 번째 화 있을진저는 이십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악을 선하다 말하고 선을 악하다 말하죠. 어둠을 빛이라, 그리고 빛을 어둠이다 말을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거예요. 거짓말이 말과 행동, 그 삶의 태도 전체에 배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화 있을진저는 이십일 절에 나오죠. 어떻게 표현됩니까? 그들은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똑똑하다고 여기죠. 교만한 자들, 자기의 어리석은 모습, 죄악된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네 번째 화 있을진저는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포도주를 마시는 것을 넘어서서 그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독주를 만드는 경지에 다다랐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 이것을 넘어서서 창의적인 죄악을 행하는데 앞장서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까지 죄를 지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온 원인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혹시 하나님의 화를 불러오는 자의 모습은, 교만한 자의 모습은 없습니까? 그 진노의 원인, 이 교만의 원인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 이십사 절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다. 이 화의 원인, 말씀을 멀리하고 무시한 것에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지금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통제를 벗어나는 순간 우리 또한 교만한 자가 될 수 있어요. 화 있을진저 화를 불러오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나는 아닐 거야 라는 생각 우리가 할 수 없죠. 말씀을 조금이라도 멀리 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이 진노의 대상, 화를 불러오는 존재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어진 두 번째 단락에서 이 하나님께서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교만한 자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 앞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심판이 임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그들 위에 여호와의 손이 임한 것이에요. 작동한 것이에요. 여호와의 손이 나온 것은요, 하나님이 직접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한번 움직이면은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 임한 심판은 영원한 심판입니다. 심판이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의 손이 멈추지 않는 엄청난 심판이죠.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이십육 절에 보니 이 먼 나라들을 불러오신다고 했습니다. 가까운 나라를 통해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 나라 앗수르를 통해서 그들을 불러와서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들은 비록 멀리서 이동해서 올 것이지만 이십칠 절에 표현된 것처럼 지치지도 않고요, 가장 강한 용사처럼 심판자로 등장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손, 앞서 하나님의 손을 보았는데 그 하나님의 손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이를 통해서 스스로 지혜롭다 여겼던 교만한 자들은 스스로 어리석었다, 아, 나는 멍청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인간의 생각과 계획을 뛰어넘어 작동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만한 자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분명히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첫 부분이 그날에 라고 시작을 하죠. 그날에, 심판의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분명히 임할 것이에요. 심판의 재앙은 백성들을 향하여 부르짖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믿음이 여겼, 믿음이 있다 여긴 사람들을 향해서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롭다 여겼던 사람들, 말씀을 멀리하고 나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여겼던 사람들에게 임하는 심판, 그날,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적용으로 한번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싫어하세요. 특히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자기 방식대로 믿는 사람들을 싫어하세요. 오늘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이 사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까요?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교만하지, 그리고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말씀의 통제를 받는 것이죠. 차를 운전할 때 이 중요한 것이 엑셀을 밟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적절하게 사이사이 브레이크를 밟아서 사고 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사고 나지 않게 하는 것이 필요할 때에는 브레이크가 중요한 것이에요. 신앙생활에서도 중요한 것이 이 말씀의 브레이크를 나에게 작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 스스로를 제어할 힘이 나에게는 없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이 교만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적용 질문을 이렇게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혹시 나는 화를 불러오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반대로 말씀의 순종함으로 그 복의 통로로 오늘 사용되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냐라는 이 질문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나아가는 오늘 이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결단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날마다 깨어 있어서 겸손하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화를 불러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의 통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오늘 나의 삶, 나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라고 우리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시겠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요. 계속해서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항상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우리 하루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